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거예요. 이거 치즈 닭발을 시켰어요. 오늘은 치즈 닭발. 근데 원래 보통 이런 거 오면은 그거 해주잖아요. 칼 주잖아. 여긴 칼을 안 줘요. 칼을 오다가 기름이 다 샜어요. 닭발 기름이. 오, 안돼.
다 튀어.
칼을 왜 안 주셨을까? 여기 지점에 한 가지 감사한 거는 사이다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사장님, 칼 어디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치즈닭발 먹방을 할 건데요. 잘 안 보이네? 방법은 없는 것 같다. 이러면 좀 잘 보이시나요? 배고파.
배고파.
오늘은 그냥 동네에 있는 닭발집에서 시켰고요. 제가 이따 계산서 넣어드릴 테니까 저기 계산서 보여주세요. 계산서. 그리고 이거는 주먹밥인데 저 주먹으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먹어볼게요. 닭발. <clears throat> 오, 맛있는데? 오. 아, 근데 메뉴가 잘 안 보이는데? 계란찜도 먹어볼까요? 계란찜.
요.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닭발에서 약간 불맛이 많이 나요. 불맛. 그러고 보니까 메뉴 소개를 안 했네? 이거는 주먹밥이고요. 이거는 치즈 닭발, 이거는 계란찜, 이거는 만두예요. 만두 먹어볼까? 만두. 만두는 그냥 만두. 제가 만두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
밥이 부족하겠는데? 와, 대박. 짱 맛있어. 저는 닭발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쯤 되면 진짜 싫어하는 거 찾는 게 더 빠르겠는데. 오.
바보 그냥 위치를 바꾸면 될걸. 근데 여기가 없으니까 되게 비어 보인다. 오, 뭐야 이거? 치즈 덩어리야? 치즈 덩어리? 어우, 만족스러운데? 다음에는 여러분들 국물 닭발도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국물 닭발이 아닌 줄 알고 시켰는데 약간 반 국물 닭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완전 그걸 바랬거든요. 숯불 닭발 거기 위에다가 치즈 올려준 거. 와, 더워. 아우, 더워 씨. 맞아, 먹어볼. <laughs> 콜라 다 들어갔어. 뭐야 이게? 완전 맛있겠는걸? 뭐야? 주먹을 부르는 밥이어서 주먹밥이. 밥 다 먹었네? 밥을 좀 꺼내와야겠는걸. 여러분들 밥을 갖고 왔는데 이 집 밥이 진짜 개 뜨겁거든요 지금. 밥 진짜 개 뜨겁다. 만두가 맛있는데? 만두는 그냥 만두. <clears throat> 닭발도 거의 다 먹었어요.
여러분들 이 조합은 다 어떤 맛인지 아시죠? 원래 아는 맛이 제일 위험한 거예요. 헐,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 치즈. 여러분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우여곡절이 많은 먹방이었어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치즈 불닭을 먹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원했던 맛은 아니어서 조금 의아했지만 의아. 여러분들 의아하세요. 그래도 역시 닭발은 닭발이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보고 싶으신 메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구독 눌러주시면은 맛있게 잘 먹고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안녕.